자, 3번. X는 2, X는 2, Y는 1일 때 1번 2x 플러스 3y, 2번 3x 플러스 2y, 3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4번 4x 플러스 4x 마이너스 5y. 자, 우선 여기부터 해볼까요? 윤씨 저기 1번 다 했어요?
계산 못했어요.
응? 답 1번 답은요?
5번, 5.
5요.
아니에요. 플러스 7. 플러스 7.
그래요. 자, 요 2 넣으면은 2는
아, 2. 2네, 2. 아,
4 더하기 3.
2, 3.
그렇죠?
아, 네.
그러니까 예, 4 더하기 3 하니까 7.
7.
예, 이렇게 하면 돼요.
되셨죠?
네.
자, 이제 요거. 자, 2 넣어볼게요. 자, 앞에 마이너스 있네? 마이너스 그대로 오고 2 더하기 4 얼마일까요?
플러스 2.
2.
플러스 2.
네.
되시겠어요?
네.
예, 예. 자, 부호가 다르니까
네.
큰 거에서
큰 수 4의 부호 쓰시고 큰 데서 작은 거 빼고 2 이렇게.
작은 거 빼고
좋습니다. 자, 또 2를 넣어볼게요. 그랬더니 3 곱하기 2 빼기 1, 그죠?
곱하기
6 마이너스 1은 5 이렇게. 자, 그 다음 거요. 이번에 또 제곱 나오니까 조금 그렇죠? 자, 그대로 쓰세요. 자, 2의 제곱 더하기 1인데 제곱이 뭐라 그랬죠?
곱하기.
똑같은 거 두 번 곱하는 거.
네.
그죠? 그러면 2, 2는?
4 1은
2, 2는 4.
그쵸. 2는 4. 그죠?
네.
4 더하기 1에서 5 이렇게. 자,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더하기 5의 값을 구하라. 그랬네요. 그럼 요거는요. 자, x에 마이너스 1 넣으시면 되죠?
네.
자, 그대로 마이너스 1 쓰세요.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5 얼마일까요?
6 플러스 4.
예, 플러스 4죠?
네.
예, 4. 뭐 플러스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네.
그죠? 자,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를 넣으면은 그죠?
네.
3 곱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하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죠?
네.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7 되셨나요?
7.
윤씨 됐어요? 요거
7.
됐어요? 예. 그 다음. 자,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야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했어요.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 1이죠?
네.
마이너스 2 하니까 뭐죠 이게? 1 빼기 2는?
1.
1,
1에서 2 빼는데.
0. 0.
0.
아니.
자, 여기 플러스가 생략됐어요.
예.
그러면 이 부호 다르죠?
예.
네.
그러면 큰데 부호 쓰시고 2에서 1 빼면 1 이렇게.
예.
내가 10,000원 있었는데 20,000원짜리 물건 살려면 어떻게 돼요? 10,000원 모자라죠?
예.
10,000원 꼬아셔야 돼요.
예.
그쵸?
예.
네. 자, 그 다음에 x제곱. x제곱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이에요. 그죠?
어.
네.
아유, 이 숫자 그대로니까.
예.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에요.
그대로. 네.
얼마일까요?
1.
그렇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1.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어요?
어.
네.
자, 요거 하셨어요, 요거? 예. 요거 얼른 해보세요. 요거 이제. 예.
저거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딱 이 옆에 있는 거 있잖아. 어떻게 읽는 거예요?
이거요?
예.
아, 이거 그냥 번호.
아, 번호예요?
예, 번호. 그냥 번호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예, 예. 제가 문제 번호 쓸 때, 번호 2번 이렇게 잘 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반장이 없으니까 너무 조용해.
예. 절간이네. 뭐 막 뭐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조용하지? 아, 이거 지금 다 녹화되고 있어. 누가 그래? 반장님 잘못했시오? 아니에요. 자, 요건 얼마입니까?
2 곱하기 7.
7.
자, 그렇죠.
네.
자, 보세요. X자리에 2 넣고 Y자리에 1 넣고요.
네.
그러면 2 곱하기 2 더하기 3 곱하기 1 이렇게
네.
되셨죠?
네.
자, 그랬더니 4 더하기 3은 7.
2, 3, 1, 7.
정답. 이렇게.
네.
요거는요, 요거는 3 곱하기 2 더하기 2 곱하기 1, 그죠?
네.
그럼 6 더하기 2 하니까 8.
네.
정답. 됐어요?
네.
이제 되네. 이제 좋아요. 자, 이제 갑니다. 또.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죠?
마이너스 2,
네.
네.
자, 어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똑같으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쓰시고 더하시면 되고요.
3.
우리 고모님 이제 완전 달인이시네. 네, 잘하시네. 자, 이제 4 곱하기 2 빼기 5 곱하기 1 이렇게. 그랬더니 4, 2, 8 빼기 5, 1은 5 하셨죠?
8. 네.
그럼 8 빼기 5니까 3. 네, 이렇게 하시면 된다 이거죠. 이해가셨죠?
네.
예. 자, 이제 그 다음 거, 이제 요거 하셨어요? 아직 안 하셨죠? 예, 얼른 하세요. 네.
또 써놓으시네.
언제 또 했냐고요?
저 써놓으시는 안 썼어요.
귀신같이 써놔요. 싹 가가지고. <laughs> 자, 또 해볼까요?
네.
이제 자, 얼추 다 나오신 것 같아. 자, A 자리에 예, 마이너스를 넣으시는 거예요.
1.
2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3 곱하기 3, 그죠?
3. 네.
자, 그러면 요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3, 3은 9.
9.
자, 이거 얼마죠?
7. 11.
네?
7.
7?
네.
11?
11.
아닌데?
7 11.
<laughs> 자, 부호 다르죠?
응.
부호 다르면 큰 거 부호 쓰시고, 큰 데서 작은 거 빼시고, 이렇게. 됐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1 더하기 4 곱하기 3 이렇게 됐어요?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얼마예요? 요거 이렇게 하니까 플러스죠, 그죠?
1. 아, 여기도 이걸 계산해야 되네.
그렇잖아요.
네.
응? 마이너스의 마이너스가 뭔데요?
플러스.
플러스잖아요.
그것도 계산되네.
그죠? 예, 그러면 1 더하기 4, 3, 12.
12.
자, 그러면 1 더하기 12 하니까 13. 그죠? 언니, 무조건 여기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잖아요.
마이너스 있으면 부호 다 바꾸는 거예요, 그냥. 예? 이렇게, 이렇게. 앞에 우리 이런 거 했잖아요. 왜? 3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랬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거 있잖아요. 다 바꿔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걸 까먹었네.
그래서 3 더하기 1은 5, 이렇게.
네.
이해가셨죠? 예? 예. 자,
네, 마이너스 있었구나.
3 곱하기 A예요. 그러면. 자, 3 곱하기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곱하기 3 이렇게.
네.
그럼 요거 보세요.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뭐죠? 마이너스 3이죠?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3, 15. 두 개 지금 부호가 어때요?
같아요.
같잖아.
네.
같으면 어떻게 돼?
더요.
아니, 마이너스 쓰시고 부호 그대로 쓰시고 더하는 거야. 18이다.
플러스 너무 쉬워요.
자, 윤씨 A 제곱. 요거 제곱이 얼마가 돼?
2,
1, 그죠? 1, 1, 1, 네, 1 더하기 B 제곱. 자, 3의 제곱이 얼마겠어요?
6,
9, 3.
아, 9.
그렇죠. 3, 3은 9. 네, 9. 그래서 1 더하기 9는 10. 이렇게. 됐죠? 자, 세 문제만 더 해요. 세 문제만 더 해봐요. 자, 5번. X는 3, Y는 마이너스 2에 대해서 1번 2x 플러스 3y, 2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 3번 3x 마이너스 2y. 자, 세 문제.
자, 또 갈까요?
네.
윤씨 얼마? 답. 이제 자, 윤씨 답.
다.
네? 자, 얼마요?
10.
10?
어.
15? 자, 이제 맞나 틀리나 봐야지. 자, 2 곱하기 x가 뭐야?
X가 3,
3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2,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면 얼마지? 딱 계산했어.
그러면 2, 3은 6, 3, 2, 3, 2, 12?
6. 12. 아, 3, 6.
2, 6.
3, 2, 6인데 이거 뭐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어. 그럼 6 빼기 6은?
0.
빵!
<laughs>
<laughs>
마이너스가 있어서.
근데 좀 마이너스 왜 안 쓰지, 저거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얘기가 또 이제.
네.
자, 앞에 마이너스 있죠?
예.
자, 마이너스 x가 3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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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곱하기 빼기 아.
예? 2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자, 그럼 보세요. 마이너스 3에다가 보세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 2는
플러스.
4.
4.
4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부호가 다르니까. 부호 다르시죠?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플러스하고 플러스 해야지.
플러스 1.
큰 수.
네.
4에서 3 빼면 1.
1.
예, 정답. 윤씨 이제 이거 마지막 딱 한번 맞춰봐요.
어.
네. 자, 맞춰보세요. 마지막.
14. 13.
14. 자, 맞았을까? <laughs> 자, 봐요, 봐요. 어? 윤씨, 화이팅, 화이팅. 에? 자, 3 곱하기 x가 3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자, 3, 3은 9.
9
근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니까
플러스
플러스 2는 4. 그죠?
네.
9 더하기 4는 13.
3.
정답. 맞았어.
어이, 맞았네.
아, 대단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되셨죠?
네.
자, 오늘 이거 한 번 더 이제 댁 가셔서 보세요.
네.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